네, 어제 설교 때 배 목사님께서도 언급하셨는데 이 히브리서는 저희가 이 저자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아마도 어, 이 정도의 깊이와 어, 이 정도의 어떤 어, 신학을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마 사도 중 한 명이 아닐까라는 많은 추측들이 있습니다. 적어도 한 사도 바울과 측근이거나 뭐 어떤 사람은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그 저자는 저희가 분명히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이것이 누구한테 쓰여졌는지는 분명히 저희가 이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어, 참 초대교회에 특히 유대교에서 이제 크리스찬으로 개종을 한 유대인들, 그러니까 유대인이지만은 그리스도인 사람들을 어, 집중적으로 어, 가르쳐주기 위해서 쓰여진 서신서가 바로 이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어, 저희 이 이엠 쪽에서도 이제 유대인이었다가 이제 크리스찬이 된 그런 형제가 있는데, 그 형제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한 가지 느끼는 것이 참 그냥 단순하게 이거는 종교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이 형제의 정체성의 문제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유대인으로서 정말 어린 나이부터 어, 유대인의 그 교육, 토라 교육을 받았었고, 어떻게 보면은 자기 가족의 정체성, 민족의 정체성, 그 모든 것이 묻어나 있는 것이 바로 이 유대교인데, 그 유대교를 떠나서 이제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결정인 것 같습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그냥 가족에게만 뭐 이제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유대인 사회에서는 이 아직까지 이 기독교가 크게 자리 잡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단이라고 생각했었던 것이었죠. 이상하게 이 그리스도라는 사람, 이 예수, 예수님이라는 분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이미 왜 자꾸 이 사람이 부활했다고 말을 하고 이 사람이 주라고 말을 하고 너무 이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 특히 이 크리스찬이 된 이 유대인들이 많은 핍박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그렇게 힘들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격려해주기 위해서, 또 이들이 오랫동안에 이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접했지만은 그 구약의 율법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사실 히브리서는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히브리서를 잘 묵상하시면은 정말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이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왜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한 분이신지를 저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가 저희 히브리서 묵상하시면서 반드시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일 장의 시작 그 도입 부분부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 유대인들한테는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옛 선지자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가 이야기를 했지만은 다양한 사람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과 모양으로 이렇게 말씀, 말씀을 우리 내가 전했지만은 이 마지막 때에는, 마지막 날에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선지자들이 가장 중요한 사람들인데 이 선지자를 통해서 받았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소중한 것인데 충격적인 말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계시의 완성이다. 어, 참 어제 이제 성희선생님께서 멋진 표현을 해주셨는데 정말 그 이상의 계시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완벽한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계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냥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일 뿐만 아니라 그 어떠한 사람보다도 심지어는 천사보다도 뛰어난 우월한 그런 존재라는 것을 일 장에서 쭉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삼 장에서는 모세보다 그분이 뛰어난 분이시고 대제사장보다 더 뛰어난 분이시고 성전을, 어, 어, 성전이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이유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성전이 되시고, 그래서 한마디로 히브리서, 히브리서 이 전반부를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영어로 Jesus is better. 예수님이 더 좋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그 어떠한 것보다도 어, 정말 그 구약의 그 어떠한 은혜보다도 그 계시의 은혜와 그 희생 제물을 드릴 수 있는 그, 그 제사의 은혜와 그 여러 가지 은혜가 있지만은 그 어떠한 삶에 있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이 히브리서 저자가 이 유대인들에게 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말, 말입니다. Jesus is better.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속해 있는 이 장에서는 이제 어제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어, 그 사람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다뤘다면은 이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어, 오 절부터 쭉 이렇게 다루기 시작하는데 어, 구 절에서 십 절을 보시면은 어, 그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어, 더 뛰어난 분이라고 어제 본문에서는 그랬지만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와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그래서 잠깐 천사보다 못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성육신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 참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죄된 인간을 그냥 죄에서 죽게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천사보다 월등히 뛰어나신 분이시지만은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 못하게 하심으로 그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그를 통해서 어, 많은 이들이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어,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을 합당하도다. 그래서 이 성육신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의 창시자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이 영광을 맛볼 수 있게 이끌어 주시는 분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는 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 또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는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또 다른 일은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마귀, 그, 그 악한 것들을 멸하시는 그 일을 하셨고, 또한 십오 절을 보니까 한평생 죽음 때문에 참 무서워하면서 한평생 종노릇 하는 자들을 예수님은 놓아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 이렇게 많은 것들을 예수님께서 하셨고 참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제가 이를 다 설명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 이렇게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누구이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설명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 저희가 읽었던 일 절에서 사 절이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 던져주는 적용입니다. 어, 이제 이, 이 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더 유념함으로. 이 영어 성경을 보시면은 그러므로가 이제 for this reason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던 그 모든 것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완전한 마지막 계시가 되시고 또 예수님께서 그 어떠한 분보다 뛰어나신 분이시고 또 이 장으로 오면은 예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이 구원의 창시자가 되어 주셨는데 for this reason, 이 이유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좋으신 분이시고 위대하신 분이시고 뛰어난 분이시니 그분에게 뭡니까? 더욱더 유념함으로. 영어 성경을 보면은 pay much closer attenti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더욱더 그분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 헬라어 원어의 뜻이 뭐냐면은 배가 정박해 있을 때, 그 항구에 있을 때 그 배를 묶어놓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냐면은 집중하라는 것은 예수님께 붙어 있으라는 말입니다. 오로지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 곁에서 정박해 있으라고 그렇게 권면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누군지 이제 안다고 한다면은 흔들리지 말고 이제는 떠나지 말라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께 온전히 집중하고 살아가야겠습니까? 일 절 후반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흘러 떠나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이제 영어 성경에 보면 so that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께 온전히 집중해야 되는 그 이유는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배를 제대로 묶어놓지 않으면은 배가 바다의 풍랑에 바람에 떠내려가듯이 우리 또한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씨피에이라는 어, 이 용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아, 물론 저희가 잘 알듯이 씨피에이는 이 Certified Public Accountant, 이 어, 회계사를 말하는 거이기도 하지만은 이 심리학에서는 이 씨피에이가 Continual Partial Attention이라는 용어로 사용이 됩니다. 이 용어를 누가 만들었냐면은 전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임원으로 있었던 린다 스톤이라는 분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 기사에서 이 용어를 소개했는데 그 용어가 어떤 뜻이냐면은 어, 어, 계속적으로 우리는 어, 부분적으로만 집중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하지 말고 점점 이분이 이제 테크놀로지 쪽에서 어, 아이티 쪽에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점점 세상은 어, continual partial attention, 온전히 한 가지에 집중하는 세상이 아닌 여러 가지 부분적으로 그냥 어, 다양한 것들에 집중하는, 다양한 것들에게 시선이 분산되고 정신이 분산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라고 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달면서 또 스마트워치를 달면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삶 가운데서 방해를 받고 어, 산만한 상황에서 늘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참, 어, 이 스마트폰이 저희가 참 편리한 것도 있지만은 너무나 이 스마트폰에 매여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많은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그 가운데, 모임이 있는 가운데서도 어떤 분들은 스마트폰을 하시면서 지금 내가 이 현장에서 모여있는 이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고 인터넷에 다른 것과 교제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또 어떤 아, 청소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이나 또 말씀을 들을 때도 이렇게 스마트폰을 버릇처럼, 이게 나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버릇처럼 꺼내는 것입니다. 그 버릇처럼 스크롤하고 버릇처럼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고 버릇처럼 소셜미디어 들어가 보고, 어, 예전에는 저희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정말 빠져서 그렇게 봤죠. 근데 요즘 사람들은 어떻게 보는지 아십니까? 화면을 켜놓고 자기 핸드폰 화면을 또 하나 켜놓고 그리고 친구와 텍스트하면서 그렇게 어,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린다 스톤이 하는 것이 말이 이거였습니다. 이거는 멀티태스킹과는 좀 다르다라고 말합니다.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가운데서 다른 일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일을 열심히 하는 가운데서 어, 뭐 밥을 먹을 수가 있는데 밥 먹는 것은 생각조차 안 하는 것이죠. 그냥 내가 일에 너무나 몰두해서 다른 한 가지도 그냥 어, 할 수, 어, 저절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일이 다 집중력을 요구하는 일, 것은 아닌데 어, 멀티태스킹은 그래서 한 가지 일에 여전히 집중하고 있는 상황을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는데 아, 이 씨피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한 가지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시선이 분산되고 정신이 분산되고 온 집, 도대체 집중을 하지 못하는 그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씨디씨에서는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죠. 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판정을 받은 청소년 아이들이 이 십삼 퍼센트가 된다고 그렇게 지금 통계 자료를 내놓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들이 약을 이제 복용하기 시작하는데 올해 들어서 지금 이 집중력 결핍 에이디에이치디 약이 지금 충분하지 않아서 모자르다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 집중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제가 왜 이걸 설명을 드리냐면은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 가운데서도 자꾸 우리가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시선이 분산되고 정신이 분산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러므로 너희는 온전하게 이 더욱더 유념하라, 집중하라, pay close attention. 예수님께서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그분에게 온전히 너희의 집중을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흘러 떠나가지, 떠내려갈 것이다. 집중해야 되는 이유는 so that you do not drift away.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반드시 흘려 떠나, 떠내려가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예전에 뭐 교회 생활 열심히 했던 친구나 어떤 가족을 만났는데 또 그분이 너무나 많이 변해 있는 그 모습을 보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청소년 사역을 오래 해, 하다 보니까 청소년 시절에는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도 열심히 나오고 뭐 청소년 부에서 열심히 다른 아이들도 이끌었던 그런 리더 같은 아이들이 뭐 십 년 후에 이렇게 만나고 만나보면은 뭐 제대로 교회도 안 다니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어, 그런 사람을 만날 때 저희가 드는 의문점이 이거죠. 도대체 이 사람 인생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도대체 왜 예전에 너무나 열심히 예수님을 섬겼던 이 아이가, 이 분이 지금은 너무나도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것일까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겁니다. 그 사람의 인생에 어떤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들은 단순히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흘러 떠내려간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그래, 그래도 나쁜 짓만 하지 않으면은, 내가 죄만 크게 범하지 않으면은, 교회에 어느 정도 적당히 붙어 있기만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신앙은 유지하겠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이렇게 아스팔트 위에서, 땅 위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바다 위에서 있는 것이 신앙생활 하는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이라도 엔진을 꺼놓고 잠깐이라도 우리가 집중하지 않으면은 예수님 안에 그 묶여 있지 않으면은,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닻을 내리지 않다고 한다면은 그 배는 점점 점점 떠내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실 때도 어, 양육하실 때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아이가 갑자기 예수님을 떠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온전히 이 아이가 집중할 수 있게, 묶여 있을 수 있게 내가 이 아이에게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이 아이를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은 뻔한 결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점점 점점 떠내려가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이 어, 예수님께서 온전히 집중하지 않으면 점점 멀어진다는 것인데, 이 절에 보니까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삼 절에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이 구약의 말씀, 특히 모세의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스데반 집사도 마지막 자기의 설교를 할 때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 그래서 물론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모세가 받았지만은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믿었냐면은 모세에게 그 율법을 준 것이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이렇게 줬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도 사도 바울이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구약의 그 율법을 천사들을 통해서 받았을 때도 그에 합당한 공정한 보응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너희가 율법을 받았으면은 그것을 지켜야 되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은 그거에 마땅한 어떤 벌이 있는 것인데, 그 보응이 공정하지 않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저희가 아이들을 기를 때 어, 경고를 하지 않고 훈육을 하게 된다면, 경고를 하지 않고 그 순간에 갑자기 화가 욱 일어나가지고 어, 그 아이에게 벌을 주고 아니면 그 아이에게 화를 내면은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무엇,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그 기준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내 감정대로 이렇게 훈육하면은 그 아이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이 부모님들에게 말하는 것이 바로 화내지 마시고 반드시 그 기준을 알려주라고 말하고 합니다. 너가 어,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은 이런 일이 있을 거야. 거짓말을 하면은 하루 동안은 오늘은 티비를 못 보게 될 거야. 그리고 만약에 거짓말을 했다 하면은 그 자기가 약속한 대로 그대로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감정이 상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 더 막 우리 엄마는 내 우리 아빠는 나를 정말 미워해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이, 이 말해주고 그 다음에 그 일을 지키지 못했을 때 어떤 벌이 있게 있을 것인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알려줬다고 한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공정한 것입니다. 우리가 speeding을 하는데 그 speeding의 대가로 뭐 백 불, 이백 불 나왔다 하면은 그것은 불공정한 것이 아니라 공정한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speed limit을 넘어가지 않고 그렇게 티켓을 받았다면 그건 불공정한 것이죠. 하지만은 분명히 법에서 여기는 삼십오 마일로 달려야 되는데 칠십 마일로 내가 달렸다 하면은 그것은 분명히 공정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입니다. 내가 천사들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어, 어떻게 보면 구약의 율법을 줬는데, 그리고 그 율법에 따라서 너희가 지키지 아니했기 때문에 공정한 보응을 줬는데, 삼 절에 보니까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너희가 여기면은, 너희가 무시하면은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구원의 메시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그 메시지에 반응해야 됩니다. 그 메시지에 순종해야 됩니다. 구원의 메시지는 그야 이제 네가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어가 아니라 너희가 복음을 믿게 되면은, 너희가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믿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제는 너의 주님이 되셔, 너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믿고 천국 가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인생 가운데서 예수님을 주님, 주님을 모시면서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처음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하였고, 하나님 또한 표적들과 기사들과 또 사도행전에 여러 가지 표적 기사들이 일어나죠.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정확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자꾸 점점 멀어진 그 이유가 뭐냐면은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냥 구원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큰 구원 주셨습니다. 정말 놀라운 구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분보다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위대한 분이 우리 가운데 큰 구원을 허락하셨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 세상의 어떠한 것에 집중하는 것보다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래서 오늘 말씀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그냥 세상이라는 그 풍랑과 파도 속에서 그냥 다른 사람들이 인생 흘러가듯이 사는 것처럼 절대로 살지 마십시오.
그렇게 살다 보면은 결국에는 점점 멀어지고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분을 또 우리의 어, 가족이, 친구가, 자녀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은 절대 가만히 냅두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오셔서 우리를 그 죽음의 늪에서 구원해 주셨듯이 우리 또한 정말 예수 그리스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열심을 내어서 더욱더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온전히 집중하여 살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